이거를 보나파쇼에서 2 시간씩 기다려서 먹는 타이거 슈가 밀키트입니다. 한 맛을 한번 보시겠어요? 황운준 음. 한번 먹어보세요. 살짝 살 흔들어서. <목소리> 한번 먹어보세요. 맛이 어떨까? 오늘 그렇게 쭉쭉 빨아 먹으면 안돼 어때요 맛이? 좋은가요? 다른 사람꺼 되게 길어보였는데 아닌가? 내가 멀리서 봐도 그런가? 오징어는 어떤가요? 맛있어 보여요 어때요? 맛야어요 뭔지 알겠어 크림이 맛있나요? 저도 합격점을 주고 싶네요. 너무 맛있어. 맛있습니다. 으, 너무 맛있어. 커피라는 맛이 너무 맛있구나. 커피 아니야, 밀크티야. 스톱. 사먹을만 하네요. 커얼 시킬러인데 보바 시키니까또 보바 부드럽네. 나 크리미 한번 먹자 크리미 도전을 이뭐 응? 거랑 거? 내 거랑 틀려. 엄막고이렇게만 나올 거야. 네. 근데 맛이 똑같아. 리마 너무 맛있어. 저는 음. <목소리> <사은아, 목소리> 크림도 한번 먹고, 보세요고 먹고, 먹고, 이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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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처럼먹먹으면 안돼요? 맛있나요? 네! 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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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